아이고, 잘 갔네, 우리 예쁜이. <laughs> 엄마 해봐, 서우야. 아빠 해봐, 아빠. 엄마 해봐, 다시.
아빠.
응, 아빠. 아빠 어디 갔지요? 일하러 갔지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엄마한테 걸어오세요, 예쁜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엄마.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뽀뽀 한번 해줘, 엄마한테 뽀뽀. 어디 가세요, 공주님? 아, 응, 어디가?
아빠.
채서 어디가? 어디가, 채서? 어디가?